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lele에서 스폰지밥 에그 서프라이즈라고 나왔는데요. 또 네모바지 스폰지밥 8종류가 나왔습니다. 총 8종류가 있는데 뭐 그냥 저번에 나온 SY보다는 좀 품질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거기 없는 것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독특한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아이스크림 점원입니다. 아이스크림 점원 물고기인데요. 레고 3816 스폰지밥 글로브 놀이공원이라는 데 보시면 요게 이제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고요. 거기에 보시면 요런 뚱이가 나옵니다. 뚱이가 이거 저번에 SY에서 나온 제품이죠. 이렇게 몸에다가 아이스크림 같은 거 진탕 묻히고 있는 모습이고, 요 1,000원은 이제 100원이라는 거는 이제 돈을 주는 거죠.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랑이 담겨 있는 두 개만 주세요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옛날 노래인데, 자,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네, 누구 노래인지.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랑이 담겨 있는 두 개만 주세요. 아, 임병수구나. 임병수 씨라고 좀 오래된 가수인데, 이렇게 카드 시장이 들어있는데 카드 품질은 그냥 대충 그럭저럭 별로입니다. 임병수 씨가 그 염소 목소리 해가지고 막 떨리는 목소리, 그걸로 잘하시던 분인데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자, 우선 무기 거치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이게 뭐야, 애매하게 돼 있어. 자, 이런 거 기역자 두 개 껴주시고요. 제대로 안 보이는데 아마 이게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껴주시고, 아이스크림 가게를 만들려고 그러나 했다가 이런, 뭘 끼고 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맡기자. 맡깁시다. 맡겨요. 맡깁시다. 맡기 하니까 또 맡기가 먹고 싶네요. 맡기. 아이고, 그때 컵을 꼈냐. <laughs> 정신이 없네요. 예. 지금 저기 막 그 요괴워치 제로식이 도착을 해가지고 이거 빨리 찍고, 예. 그 보여드린다는 생각에 정신이 없는데, 물론 이거 보여드릴 때쯤엔 공개를 했겠죠. 되게 안 들어간다. 좀 깊숙이 껴주시면 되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예. 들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에이씨, 안 들어간다. 그냥 뭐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이스크림 가게에 무슨 횃불이 웬 말이냐 라는 생각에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아이템으로 이런 컵에 아이스크림 요런 게 있는데, 이건 레고 무비에 보면 아이스크림 가게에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데, 이런 색깔도 있고, 근데 색감은 좀 레고 정품에 비해서 떨어지고요. 자, 이렇게 딱 무슨 웨이터 복장 딱 하고 계시는 거고요. 다 낀 다음에 보여드리죠 뭐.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제 슬슬 또 아이스크림 계절이 오는군요. 단비스푸드에 놀러 오시면 아이스크림도 종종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걸이 방송 하나 하는 건데, 예, 단비스 푸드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얼굴인데, 예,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는 방식이고요. 예, 스폰지밥에서 보시면 이런 조연들 많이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딴 건 없고요. 여기다가 요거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기존 거를 보시면 SY에서 나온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뚜껑을 하나 더 표시를 했고요. 예, 근데 요거는 없는데 이걸 표현한 게 더 나 보이긴 나 보이네요. 그쵸? 약간 모자 쓴 것 같기도 하고, 예, 프린팅도 어느 게 딱 그게 정품에 맞는지 모르겠는데 SY win! lele는 요 아이스크림 때문에 먹고 간다. <laughs> 예, 이런 제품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개인적으로는 SY 제품이 난 것 같은데, 물론 스폰지밥 시리즈에는 스폰지밥이 최고죠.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